마틴쌤의 중국어 어휘 키우기. 안녕하세요. 마틴쌤의 에이아이 비서 샤오예요. 오늘은 중국어 어휘, 주류와 관련되는 단어들을 왕창 늘려볼 거예요. 이. 주류의 기본 중국어 표현. 술,
酒、
맥주,
啤酒、
와인,
红酒、
백주,
白酒、
황주,
黄酒、
칵테일,
鸡尾酒、
샴페인.
香槟、
이. 중국 전통주, 마오타이,
茅台酒、
우량예,
五粮液、
대나무 향의 백주, 두캉주,
杜康酒、
전통 발효 방식, 누얼홍,
女儿红、
저장 지역의 황주, 화조주,
花雕酒、
농도가 짙은 황주, 대잎주.
竹叶青。三、
맥주 종류, 칭다오 맥주,
青岛啤酒、
옌징 맥주,
燕京啤酒、
하얼빈 맥주.
哈尔滨啤酒。四、
와인 그리고 기타 외국 주류, 레드와인,
红葡萄酒、
화이트와인,
白葡萄酒、
위스키,
威士忌、
보드카,
伏特加、
럼주,
朗姆酒、
테킬라,
龙舌兰、
브랜디,
白兰地、
사케.
清酒。
오. 칵테일 이름, 모히또,
莫吉托、
마가리타,
玛格丽特、
블러디 메리,
血腥玛丽、
롱 아일랜드 아이스티.
长岛冰茶。六、
중국의 술 문화 표현. 건배,
干杯、
술에 취하다,
喝醉、
술이 약하다,
不胜酒力、
술꾼.
酒鬼。
자, 이제 중국어 술 이름에 자신이 붙으셨나요? 그럼 가시는 길에 구독, 좋아요. 아시죠? 다음에 또 봐요. 안녕.